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내일 상장을 진행하는 레이저셀과 보로노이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고 상장일 주가 흐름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이저셀을 먼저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백이십만 주 배정, 일반 투자자에게 사십만 주 배정이 되었습니다. 균등과 비례는 각각 이십만 주씩으로 최종 청약 현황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증권사는 삼성증권이었으며 거의 이십오만 건의 청약이 들어와 균등은 팔십 퍼센트 확률로 한 주를 배정받을 수 있었고 총 증거금은 오 점 구조 원으로 비례 한 주 배정받기 위한 금액은 이천구백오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최종 의무 보유 확약은 이십칠 점 칠구 퍼센트로 기존 십이 점 사사 퍼센트에서 두 배가 조금 넘는 확약이 되었습니다. 이십칠 점 칠구 퍼센트 확약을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사십 점 이삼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오백사십이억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보로노이입니다. 보로노이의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역시 없었고 기관 투자자 물량 구십칠만 오천 주, 일반 투자자 삼십이만 오천 주로 균등에는 십사만 삼천오백오십오 주만 배정되었는데 열 주 이상 배정이 되었지만 미납한 물량이 있어 해당 물량이 비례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정 배정 현황은 처음부터 아예 한 건도 신청이 없었고요. 이렇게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을 체크해보면 전체 주식의 이십오 점 육 퍼센트만 유통이 가능하지만 시가총액의 크기의 유통 가능 금액은 천이백구십사억 원이나 됩니다. 거기에 기존 주주의 물량도 거의 팔백억에 가깝기 때문에 부담감이 매우 크게 다가옵니다. 이렇게 레이저셀과 보로노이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레이저셀과 보로노이는 동시상장으로 아무래도 더 좋은 종목에 수급이 쏠리는 현상이 매우 강했습니다. 레이저셀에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위니아에이드가 최악의 상장 결과를 보여주면서 보로노이는 더 관심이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고요. 레이저셀도 기존 주주, 그것도 재무적 투자자의 물량이 많이 차지하고 있고 증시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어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이 그래도 많이 들어올 수는 있지만 기존 주주의 매도세에 따라 좋은 가격 형성이 어려울 가능성도 큽니다. 더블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고 적당한 수익을 내는 걸로 만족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위니아에이드의 상장일이었는데 코스닥 지수가 사 퍼센트나 빠진 영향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최악의 공모주로 기록될 듯합니다. 제가 분석한 걸로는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은 없어 보였거든요. 장이 안 좋은 건 결국 변명일 것 같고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죄송스럽습니다. 그래도 수익을 내고 있기에 이 정도까지 내려갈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주가가 또 실적을 따라가는 게 아니다 보니 언제 회복할지는 정확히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빠르게 반등이 와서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유월 이십사일 레이저셀과 보로노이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방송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